음, 앞으로 가장 치료가 더 필요한 부분은 제가 지금 가장 목표로 하고 있는 거는요. 어, 여기 브레인리더 한의원에서 아이엠이라는 감각통합 훈련 이렇게 치료 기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저희 아이는 너무 산만하고 그런 목표의식이 없어서 그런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직도 아이엠을 못하고 있어요. 그런데 지금 일 년 가까이 다니다 보니까 또래 아이들은 아이엠이라는 훈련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 훈련한 아이들이 사회성도 많이 좋아지고 이해력도 많이 좋아지고 해서 아, 저는 계속 아, 저 아이엠만 들어가면 훨씬 더 좋아질 것 같은데 저 아이엠이라는 걸 해봤으면 좋겠는데 선생님들께서 아이엠 들어가면 굉장히 힘들어요. 처음에 뉴로피드백 시작했던 만큼 그거보다 더 이상으로 또 화가 올라오고 짜증이 올 수도 있고 또, 어, 아이가 또 더 심각하게 퇴행이 올 수도 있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제가 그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더라도 저 아이엠을 빨리 아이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그게 선생님도 저희도 그렇게 바랄 뿐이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지금 뉴로피드백 훈련 열심히 받으면서 이제 아이엠을 받을 수 있는 그날이 오길 기다리고 있고요. 그다음에 또 치료가 필요한 부분은요. 아이가 굉장히 산만하고요. 아직 그래서 또 스토리 같은 걸 이해하지 못해서 만화 영화라든지 뭐 또래가 좋아하는 그런 것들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. 그리고 인지 능력이 역시 떨어지고요. 사회성이 처음보다는 굉장히 좋아졌어요. 그래서 친구들에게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지금은 어, 자기가 좋아하는 친구들이 조금 생겼는데 가서 잘 어울려서 노는 건 아니고요. 그 친구 주변을 배회한다거나 가서 쿡쿡 찔러본다거나 가끔씩 한 번씩 때린다던가 아니면 가서 빤히 쳐다본다던가 이제 그런 이제 행동들을 하는데 여기서 조금 더 좋아져서 그냥 겉돌더라도 친구랑 좀 어울렸으면 네, 그렇게 바라고 있고요. 이제 보통 처음에 원장님이랑 상담, 상담할 때 최소 이 년은 걸릴 것이다. 길게 잡아 삼, 사 년 걸릴 것이다 말씀하셨는데 일단은 크게 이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고, 음, 한 일 년 다 돼가니까 이제 그냥 꾸준히, 예, 아이가 많이 밝아진 것, 명랑하게 진, 명랑해진 것을, 네, 그거를, 네, 예, 그걸 좋은 점이라고 생각하고 차차 기다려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